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천에 용입니다. 지금 뭐 입시가 정시가 있고 뭐 수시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어 판검사와 변호사가 되는 것도 뭐 로스쿨이 생겨났고 그 다음에 또 의사가 되는 것도 의전원이라는 것도 생겨났었지요. 근데 지금 의전원은 이제 거의 다 이제 없어져 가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입시 시험이 공정하냐, 또 이게 좀 정시 어떻고 수시 어떻고 말이 많아요. 일단 로스쿨에 대해서도 아 이게 사법 시험을 다시 치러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뭔가 시험 학교만 들어가면 되는데 학교 들어가는 게 공정하지 않지 않냐, 하여튼 여러 가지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뭐 판검사가 되고 뭐 의사가 되고 뭐 하여튼 뭐가 되고 이것이 다 하나의 이제 그 사람들이 선망하는 직업인데요. 이 선망하는 직업은 하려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 공정하게 뽑아야 되거든요. 뭐 공무원 시험도 그렇고 뭐 교사 시험도 그렇고 하여튼 뭐 공인중개사 시험도 그렇고 하여튼 모든 시험은 이 공정성이 생명입니다. 그런데 특히 이제 로스쿨 같은 것이 이 공정성에 대해서 많은 또 의문이 있다 보니까 과거에는 판검사도 이제 사법시험이라는 거 딱 치러가지고 그야말로 실력대로 되니까 말이 없었는데, 지금 로스쿨 붙은 사람들 중에서 뭐 법원에서 뭐 알아서 이렇게 뭐 한다고 하는데 여기에 뭔가 이것이 실력만으로 되는 거냐, 또 뭐 이런 의심들이 많습니다. 검사도 뭐 로스쿨 시험, 로스쿨 나와가지고 변호사 시험 붙은 사람 중에서 뽑는데 과거처럼 사법시험 때처럼 이게 공정하냐, 하여튼 이런 말이 많은데요. 하여튼 시험은 공정성이 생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공정성을 확보하려면 이 과거에 이 조선시대에 있었던 과거제도, 이거를 좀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제도. 이게 굉장히 공정한 시험이었거든요. 정말 치밀하고 정말 지금 생각해도 어떻게 그렇게 체계적으로 시험을 치렀는지 아 정말 혀를 내두를 정도입니다. 조선시대 때는 말이죠. 먼저 속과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대과라는 게 있고, 속과에서 붙은 사람들만이 대과를 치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속과 시험을 붙은 사람들만이 다시 대과를 치릅니다. 근데 이제 이 속과는 다시 생원시하고 진사시로 나눠요. 그러니까 생원시는 유교 경전, 사서 삼경 이걸로 시험을 봐요. 근데 진사시는 문장, 글짓기 이걸로 시험을 보죠. 생원시를 택할 건가 진사시를 택할 건가는 자기가 두 개 다 볼 수도 있는 거고 뭐 하나만 택해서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생원시에 붙으면 생원이라는 신분을 얻게 돼요. 진사시에 붙으면 진사라고 부르게 돼요. 그래서 왜 최진사택 진사시험 붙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험을 붙으면 얼마나 좋은 거냐. 일단 생원시에 부르면 생원이라는 신분이 되는 거야. 진사시에 붙으면 진사님이 되는 거야. 평생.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서로 얼마나 아, 붙으려고 노력을 하겠습니까? 근데 굉장히 어려워요. 생원시는 초시하고 복시 두 번 시험을 치러요. 일 차하고 이 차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근데 일 차에서 초시에서 칠백 명 뽑아요. 그리고 복시에서 백 명밖에 안 뽑습니다. 칠 대 일이죠. 그러니까 백 명이 최종 합격을 합니다. 진사시도 초시에서 칠백 명 뽑아요. 그리고 복시에서, 즉 이 차에서 백 명 뽑아요. 그러니까 진사가 백 명밖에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생원 백 명, 진사 백 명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야, 일 년에 생원 백 명, 진사 백 명 이것밖에 안 나와요. 또 어떤 해에는 시험을 안 치는 해도 있기 때문에 어떤 해에는 몇 년 지나서 생원 백 명, 진사 백 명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사람들이 에, 이제 다시 이제 대과를 치를 수가 있게 되는데, 대과에서는 워낙 조금 뽑다 보니까 이 생원인 사람, 진사인 사람들은 계속 평생 동안 시험을 칠 수 있어요. 한번 생원 따고 한번 진사 따면은 이 사람들은 대과를 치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대과는 더 이제 밀리게 되죠. 사실은 굉장히 치른 사람이 많게 되죠. 이렇게 되니까. 근데 대과는 얼마나 어려우느냐? 세 번 시험을 쳐요. 이건 대과는. 그래서 초시, 복시, 전시라고 불러요. 초시, 복시, 전시. 초시는 일 차고 복시는 이 차고 전시는 삼 차입니다. 일 차에서는 이백사십 명을 뽑아요. 이백사십 명. 근데 이 차는 복시는 서른세 명밖에 안 뽑아. 그래서 왜 우리가 과거에서 서른세 명 뽑았다 그 말이 이거예요. 복시에 붙으면 사실은 이제 과거에 합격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제 과거에 급제했다고 불러요. 과거에 급제했다. 이걸 급제라고 그러는 거예요. 과거에 급제했다. 그런데 이 서른세 명을 다시 시험을 치게 만들어요. 이게 전시입니다. 삼 차 시험. 다시 서른세 명을 시험을 쳐가지고 등수를 정해요. 일 등부터 삼십삼 등까지. 그래서 갑과 세 명, 을과 일곱 명, 병과 스물세 명. 갑과 참 어려운 거죠. 세 명밖에 안 뽑아요. 그 이 갑과 일 등을 우리가 장원급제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장원급제예요. 을과는 일곱 명 뽑고 병과는 아, 서른세 명 뽑고, 아, 병과는 스물세 명 뽑고, 그러니까 세 명, 일곱 명, 스물세 명. 여기에 들면 급제고, 여기서 갑과 일 등을 장원급제라고 부르는 건데, 그럼 갑과 을과 병과를 왜 나누냐? 그 나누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역시 빠르십니다. 나누는 이유가 있어요. 이 서른세 명이라 하더라도 다시 나눠가지고 갑과한테는 정칠품을 줘요. 벼슬을 정칠품을 주고, 을과는 정팔품을 주고, 병과는 정구품을 줘요. 즉 급수가 달라져요. 급수가. 지금 칠급 공무원, 구급 공무원 하는 것처럼 급수가 달라집니다.
물론 을과로 출발했다 해서 영의정이 안 되고 그런 건 아니에요. 뭐 그 을과로 출발하든 병과로 출발하더라도 물론 올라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처음 출발이 달라요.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장원급제 한 사람은 뭐 판서 될 가능성이 많고 영의정 될 가능성이 많은 거죠. 그거야 뭐 말하면 뭐 하겠습니까? 자, 이렇게 굉장히 체계적으로 시스템으로 돼 있었기 때문에 조선시대 이 과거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그냥 뭐 얼레벌레 설레벌레 그냥 뭐 백으로 안 돼요. 조선시대는 그리고 관직이라고 하는 것은 이 과거에 못 붙으면 그것이 문인이든 무인이든 과거에 안 붙고서 어떤 관직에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음서제도라는 것은 고려시대에 있었던 거지 조선시대에는 절대 안 됩니다. 그만큼 엄격했기 때문에 조선의 관료들은 굉장히 수준이 높았어요. 굉장히 수준이 높았어요. 이 사람들은 엄청나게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고 정말 똑똑한 사람들, 천재들이야. 그렇기 때문에 소수의 관료를 가지고 조선 사회를 움직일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뭐냐? 공무원이 너무 많아요. 뭐 백만 명이 넘고 무슨 뭐 또 굉장히 많은데 사실은 보세요. 이 공무원이 칠 급, 뭐 구 급 이런 경력직 공무원들은 그나마 시험으로 들어가지만 지금 경력직 공무원이 아닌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용산에 뭐 대통령실 들어가는 것도 무슨 뭐 시험 붙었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또 뭐 어떤 그냥 다른 데서 뭐, 뭐 기자 하다가 예를 들어서 또 뭐 하다가 뭐 하다가 이렇게 들어가기도 하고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그런 어떤 공정성이라는 거 내지는 어떤 아, 우수성이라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이제 떨어지지 않냐 이런 것도 있고, 물론 뭐 시험에 붙었다 해서 꼭 아, 그것이 똑똑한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 관료를 뽑을 때 조선시대처럼 그렇게 아주 우수한 사람을 갖다 객관적으로 뽑았던 아, 그런 시험제도는 세계적으로 조선이 유일합니다. 그래서 조선이라는 사회가 여러 가지 폐단이 있었고 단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관료의 우수성 때문에, 또 우수할 뿐만 아니라 대개 그래도 청렴해요. 우수한 사람들은, 공부 많이 한 사람들은 청렴하기 때문에 그래서 조선 사회가 상당히 그렇게 오랫동안 세계적으로 우리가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지탱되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험은 공정하고 객관적이어야 된다. 우리도 지금 대한민국 사회도 말이죠. 시험에 그 공정성이 좀 흔들린다 그래서 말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시점에서 조선의 과거제도를 보면서 어쨌든 공정성, 객관성, 우수성이라는 점에서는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시험제도다. 하나의 우리가 참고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개천에 용. 개천에서 용이 나는 세상. 바로 개천에서 용이 나기 위해서 시험이 공정해야 되는 거예요. 개천에서 용이 나기 위해서 사법시험이 필요한 거예요. 로스쿨로 하면은 개천에서 용이 날 수가 없어요. 바로 그 말씀 드리려고 아, 지금 이 조선의 과거제도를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 재밌게 들으셨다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 이 저의 의견에 동의하신다면 댓글도 남겨주시고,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